안녕하십니까, 강윤식입니다. 아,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만나본 지도 꽤 됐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도 꽤 많이 늘었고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 드리면은 좀 책임감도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되었네요. 어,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요즘 그 저에게 질문들을 많이 해오세요. 뭐 사실 이 경매라는 것이 참 각양각색의 별의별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누구도 모릅니다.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는. 음, 그러다 보니까 질문사항들을 제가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제가 초보 시절 때, 중급 시절 때 굉장히 애먹고 어려웠던 그런 <laughs> 부분들을 많이 저한테 문의해 옵니다. 뭐 당하시는 분은 오죽 답답하시겠습니까? 힘드시고 답답하니까 여기저기 물어봐야 되는데 물어볼 곳은 만만치 않고 책에서 볼 수 있는 거라고는 한계가 있으니 좀 경험, 경험 많으신 분들한테 이 조언을 구하고 싶은데 그럴 만한 루트는 찾지 못하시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좀 상담 역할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음 제가 시간을 한번 배려해 보려고 합니다. 어 매주 토요일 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미리 저희 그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은 음, 저희가, 제가, 어, 남아서 예약된 순서대로 또 뭐 너무 많은 분들이 몰리게 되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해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몇몇 분들만 뭐 이렇게 해서 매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좀 예약을 잡아서 제가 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런 것도 있죠. 뭐 경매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 때문에 고통스러운 분도 있겠지만, 아, 투자를 하려고 그러고 경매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얼마 갖고 해야 할지, 또, 어, 대출은 어떻게 일, 일어나서 수익은 어느 정도 나, 나올 수 있는 건지, 또 한다 그러면 기간은 얼마만큼 걸리는지, 뭐 이런 것들 궁금하시잖아요, 사실. 그런 거 호심탄회하게 와서 말씀 주세요. 저 얼마 갖고 있는데 이거 갖고 어떤 걸 어떻게 하면 좋, 좋을까요? 뭐 혹시 뭐 좋은 물건 있으면 주실래요? <laughs> 뭐 이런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토탈적으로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어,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얼굴 맞대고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 속에 뭐 상담 시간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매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여러분들의 막힌 부분을 뻥 뚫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아, 요즘 여러분들 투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상당히 환경이 좋지 않지요. 대출도 쉽지 않고 양도해도 양도세가 굉장히 중과되는 바람에 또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매도하면은 거의 내 손에 쥐는 돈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고, 뭐 그렇다 해서 손을 놓고 있으면은 갑자기 벼락그지가 돼버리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내 자산을 갖다가 어떻게든지 불리긴 불려야겠는데 어떻게 불리는 게 좋을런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한번 항상 고민하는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런 방법 중에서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 지금 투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니까 어차피 말 나온 김에 한번 이야기를 해 보시자고요. 투자, 어떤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에게 팔 사람이 정해져 있고 얼마의 금액으로 매도칠 게 어, 정-, 금액이 또 정해져 있으면서 또는 기간이 어느 정도면은 다 끝날 것이라는 것이 정해진 투자가 가장 좋은 투자라고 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두 가지 정도라도 있으면은, 어, 굉장히 좋은 투자고요. 한 가지라도 있다면은 그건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오늘 그런 물건 중에서 어떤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 하느냐, 음, 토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토지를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 자, 이 토지는, 어, 이 일대가 보금자리 주택으로 이미 지정이 되어 있다가 사업 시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음, 개인 소유의 토지가 경매가 나온 그런 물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농지입니다. 농지 사실은. 농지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식겁하죠. 왜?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나기 때문에 농지라고 그러면은 농지증 어떻게 되나 그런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 지역에서는, 어, 농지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농사를 지으면 안 되는 땅이고 개발을 해야 하는 땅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일반적으로 이런 땅에다가 뭔가 가설물을 만들어 놓고 농작물을 재배를 하게 되면은, 어, 보상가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예 정부에서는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떠한, 어, 개발 행위를 허가해 주지도 않습니다. 그런 농지일 경우에는 어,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농지 취득, 취득 자격 증명원이 필요치 않은 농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농지증을 만약에 발급해 할 수 있다고, 발급해라고 요청을 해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입장에서 조금 고려해 봐야 할 게, 여러분들이 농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농업인은 아니잖아요. 농업인이라면, 라면은 뭐 농지증을 크기에 관계없이 취득하는데 문제가 안 되는데, 농지 엄부가 없고 농업인이 아닐 경우에는 어차피 주말 농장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말 농장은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천 제곱미터, 여기 빨간 글씨로 써 있는 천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만 농취증에, 어, 주말농장으로 하겠다라고 하면은 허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는 천 제곱미터가 넘, 넘죠. 그래서 농취증을 취득하기는 어려웠던 물건이지만 향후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은 요구하지 않는다. 뭐 이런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감정금액이 지금 십일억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어요. 야, 한 번도 떨어지지 않은 이 물건을 그거 추천 물건으로 올려도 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 감정금액보다는 항상 높은 금액으로 토지 보상을 해줍니다. 또 그렇게 안 하면 협의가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말미에 아마 그 다른 지역 토지 보상을 했, 그 개발 계획을 갖고 있던, 어, 토지가 얼마에 낙찰됐는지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서 그런 사례와 더불어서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지금 백 퍼센트이지만 우리가 한번 눈여겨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여기가, 음, 나름대로는 이쪽 토지가 그 그냥 공장 같은 거를 좀 지어서 나름대로 썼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보니까, 현장을 가보니까, 음, 콘크리트로 아, 바닥을 다 만들었어요. 지금 옆에 보시다시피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콘크리트를 바닥을 했다는 얘기는, 어, 뭔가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다는 얘기겠죠. 공장이나 뭐 그 외에 단단한 뭐 바닥이 필요한 그런 창고 이런 부지로 사용하다가 불이 나서 이 창고가 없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은 토지의 길이 좀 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가 바로 여기 화살표가 들어가 있는 이 토지가 경매가 나온 토지인데 바로 옆에가 도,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도로는 사실상 현황상의 도로지 어떤 공부상, 어, 뭐 지적도상에서 도로가 있는 건 아닙니다. 도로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사실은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차이로 이어지기 때문에 어, 토지 가격에 상당히 맹지라 그러면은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불합리한 점이 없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전부 다, 다 수용해서 일괄적으로 다 밀어버리고서는 아파트를 지을 단, 지을 곳이기 때문에, 어, 토지 수용이기 때문에 이런, 어, 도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 보시면은 공부상으로는 이렇게 도로가 없죠. 없는 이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인근을 살펴보니까 어, 나름대로 뭐 천막회사도 있고 뭐 오, 어, 헌업 반장, 에듀 파트너스라고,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토지 보상 받을 때 이 건축물과 더불어서 어, 사업권 뭐 이런 거에 대한 보상까지도 같이 염두에 둔 어떤 그런 또 묘수가 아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희가 입찰 받으려는 물건은 바로 요, 여기에 있는 요 물건이고요. 자, 그러면 물건을 한번 볼까요? 어, 권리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권리 분석 보면은 지금, 음, 근저당은 칠억 이천만 원에, 어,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도 상당히 많은 금액이, 어, 채권으로서 잡혀져 있는데, 지금 제가 좀 우려스러운 부분들, 부분은 뭐냐면은 여기 경매 신청권자가 영등포, 어, 영등포 재기 지원단이라 해서 여기서 이제 받은 것 같은데 여기가 일억 오천만 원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이 지금 십일억짜리 물건인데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융통해서 이거를 갚아버리면은 경매는 취하가 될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주의사항에 보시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서 농지증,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 없으나 향후 원상복구 명령이 발해질 가능성이 있다. 원상복구는 위에 있는 건물은 다 불나서 없어져 버렸고요. 그 아래에, 아래에 지금 그 아마 콘크리트로 덮여 있는 부분을 다시 농지처럼 이렇게 까대라는 어, 명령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될 문제 부분 같고요. 제가 타 지역에서 낙찰됐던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싶은데요. 음, 안산 쪽에서 신길동 쪽이 여기가 뭐 산단이 아마 들어, 들어오기 위해서 토지 보상으로 이쪽 지역을 아마 다 보상하고 산단이 들어오는 계획을 갖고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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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현장 갔을 때 아유 농지 이거 뭐 사, 사둬서 농사 지어서 수익 내기는 그렇고 어떨까 뭐 그러면서 우물쭈물하면서 한 번만 기다렸다가 취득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까지 했던 물건인데 일회 유찰되기를 바라면서 돌아왔지요. 그래서 농로가 이렇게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 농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이런 데고, 토지는 뭐 이렇게 농로에 붙어 있는 요런, 요런 토지입니다. 요런 토지. 요런 토지가 이제 되어 있어서 이거 뭐 사두면은 뭐가 크게 될 일이 있을까? 그리고 토지 보상 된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기 때문에 보상됐을 때 가치는 음, 지금 감정금액에서 뭐 차이가 얼마나 날까라고 하면서 일회 유찰을 기다렸는데, 아, 이게 감정금액 육억 삼천만 원에 감정된 이 물건이 칠억 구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어, 토지 보상은 뭐 이보다 훨씬 더 높게 되기 때문에 협의가 안 이루어지면은 보상이 안 이루어질 수 있고 해서, 해서 문제가 되니까 토지 협의는 꼭 이루어질 건데 칠억 구천만 원 이상으로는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낙찰가를 이렇게 쓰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까 그 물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감정금액이 뭐 십일억으로 되어 있지만 토지 보상이 들어간다 그러면 얼마에 더, 얼마만큼 더 많은 금액으로 보상될지는 향후 협의 과정에서 충분히 협의가 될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음, 불투명한 곳에 투자를 하셔갖고 조마조마 해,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저렇게 그냥 확연히 뭐 시간은 조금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뭐 지금 우리나라 그 어떤 주택 정책하고도 맞물리는 부분인데, 어, 지난 정부와 달리 이번 정부는 어, 공급을 많이 늘림으로써 음, 주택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전략이기 때문에 아마 미뤄두었던 이 주택 개발, 이 공동주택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속도를 붙일 것이고, 속도를 붙이다 보면은 토지 보상도 빨리빨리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마 좀 완전하게 이게 그 확실한 투자, 확실하게 나는 수익 내고 빠져나오겠다라고 하시는 분이라면은 토지 보상 받을 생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물건을 한번 음, 입찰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화면을 같이 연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여기는 어, 지목으로 보면 농지인데 지금 현장에 나와 보니까 아스팔트로 깔려 있었고 아스팔트 위에다가 저렇게 어, 온실을 만들어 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아마도 여기다가 공장을 지지, 지어 놓거나 창고를 지어 놨다가 불이 난 상태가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 지목상으로 본다면 농지인데 여기 좀 아스팔트가 깔려져 있고 지목은 농지임에 불구하고 법원은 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에서도 이 토지를 잡종지로 사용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인정을 하고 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 옆쪽에 보면은 지금 말뚝 같은 것들이 꽤 박혀져 있지요. 어, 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건축물이 들어가 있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도로는 지금 아스팔트로 깔려 있는 도로에 접해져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어, 아, 도로가 차량이 교, 차량이 다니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요게 어, 진출입할 수 있는 도로인데 차량 한 대 큰 트럭까지 아까 들어가는 걸 봤을 때에는 어, 교행까지는 힘들어도 차량이 들어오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이 토지 자체가 사실은 어, 광명시가 굉장히 그 수요, 토지 수용 때, 수용과 더불어서 개발 행위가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 토지 가격이 아주 많이 뛰었습니다. 그런데 이쪽 지역은 아직 그 개발 수용하겠다라는 계획은 토지 개-, 이용 계획원에는 없는 것 같고, 특별관리 지역이라 해서 향후 여기를 개발할 계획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서울 시내에서 어, 이렇게 야적장으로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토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야적장으로 쓰-, 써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어, 공장이라든가 창고로 지금 쓰고 있는 그런 곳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다가 그런 것들을 지어서 어, 야적으로 쓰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근처에 매매 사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시세 파악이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그것은 좀 시세 파악을 해본 다음에 어, 정확한 가격을 알아보고, 어, 입찰.